안녕하세요. 오늘은 민생회복지원금에 대해 쉽고 자세히 알려드릴게요. 7월 21일부터 신청 가능한 민생회복지원금. 전 국민이 받을 수 있는 정부 지원금입니다. 최소 15만원부터 35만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. 이 돈으로 전통시장에서 장보기, 동네 음식점에서 식사하기, 병원비나 약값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누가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? 기본 지급액은 15만 원이고 추가 지원이 있어요. 만 15세 이하 자녀가 있으면 자녀 한 명당 10만 원 추가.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은 10만 원 추가. 65세 이상 어르신도 추가 지원이 있어요. 예를 들어 65세 기초생활수급자 어르신이라면 15만 원에 10만 원을 더해서 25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민생회복지원금 생각보다 많이 받을 수 있죠? 하지만 신청을 해야 받을 수 있어요. 다음 편에서는 요일제 시스템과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헷갈리지 마시고 꼭 신청하세요.